이색 복장을 하면 올해 말까지 중구에 있는 박물관과 전시관 등을 무료로 관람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알아봅니다. 무료 관람이 허용되는 박물관과 전시관은 모두 5곳입니다. 인천개항장 문화지구에 있는 한중문화관과 인천개항박물관, 짜장면박물관, 대불호텔 전시관, 인천개항장 근대건축전시관 등입니다. 무료 관람이 가능한 이색복장은 개항기 복식이나 페이스 페인팅, 코스튬 플레이 등 다양한데요. 다만 다른 관람객에게 불쾌감을 줄 수 있는 옷이나 장식을 하면 무료 관람이 제한됩니다. 중구는 지역경제 활성화와 관광객 유입을 위한 이벤트인 만큼 코로나19 방역 지침을 철저히 지켜줄 것을 당부했습니다.